이쪽이가 그때 그 뭐야 옛날에 그 노인 있잖아.
득량만.
음, 음,
보성서 그 배에다가 그 젊은 애들 태워갖고 이제 이렇게 이제 결혼을 사이인데 그 여자 따먹으려고 그 젊은 애들 하려고 남자를 먼저 죽였어.
음, 음, 음,
배에다 바다에 밀어본 거야.
음,
여자하고 이제 성폭행 하려고 했는데 또 그 반항하니까 그 여자도 뭐야 바다에 해버렸잖아.
음,
그 방송에 나왔잖아.
음.
보성 그저는
보성 여기 가기요? 예. 근데 벨라도 저 화면이 이상하니,
어이, 안 나오네.
아이고, 껐어. 아, 끈 게 아니라 자동으로 꺼지면 안 깨져버렸어.
왜 그러지?
전부 다 지워야 될란가, 저는.
너무 용량이 지금 다
너무 용량이
용량을
찬 거 아니야?
많아.
너무 많이 해버려갖고.
음,
용량이?
예. 용량이 너무 많아요.
음,
날씨 밖에 무지하게 덥구만.
음. 아니 파란 바다 보고 있으니까 더 시원하게 보이네.
음. 와, 또 무엇이 저렇게 잔잔한지 참말로.
그러지? 오늘은 진짜 파도가 잔잔하구만.
이렇게 너무 잔잔해.
응. 이럴 때는 고기가 잘 안 잡혀.
아, 그래요?
파도가 좀 있어야 돼.
음.
그래야 물이 이렇게 휘감고 그래야
쟤는 이런 그 바닷길을 어찌 알고 다 찾아가는 거 보면 대단해.
차네. 차네, 이제는.
예.
아, 요로 해가지고, 저리 해가지고 쭉 타고,
해안도로가 있는가 봐.
예.
해안도로 타고 가자.
예.
응, 해안도로.
자전거로
아니, 차로 갈 때,
사람 완전히 그런데
산책로라고 써졌네, 산책로.
저 밑에 있잖아.
음,
저 밑에 하고 쭉 타고, 방조제, 방조지, 방조제.
음, 음,
이제 형님, 한 것이 완도 전망대에서 제주도가 보인다 했어. 추자도.
음.
여기서는 안 보여.
뭐요?
예.
여기 섬이 이리저리 보니까 여기서 뭐,
추자도?
다 보여?
어디 섬에서도 배만 있으면 이리저리 다 가보겠구만.
이게 보이면 다 써놨으면, 제주도라고 써놨을 텐데, 없잖아요.
없어. 여기 이쪽이 경향도, 이쪽이 경남도.
음.
요것이.